김복동 할머니를 떠나보낸 지 벌써 일 년이 됐어요. 저희 일 년 전 오늘 어, 빈소를 찾아오는 수많은
천사백이십사 차 정기 수요 시위에 참가하신 단체들 소개. 하나, 일본 정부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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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죄하라!
우리의 그런 노력을 통해서 김복동은 죽은 게 아니다. 김복동은 수만, 수십만, 수백만의 김복동으로 다시 살아 역사 속에 역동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의 목소리로 그렇게 화답을 했습니다.
첫 번째로 그리게 된 게 이제 김복동 할머님의 초상화예요. 근데 이제 일 미터 팔십에 일 미터 팔십 정도의 대형 그림인데요. 그리고 이제 오늘 어 저기 일주기를 맞이해서 이제 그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에다가 이제 작품 기증을 하는 그 이유로 해서 이제 여기 올라오게 됐거든요.